안녕하세요, 욘도쿤입니다. 오늘은 동탄에 위치한 한점이라는 한우 전문점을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한우 원뿔과 투뿔만 취급하기 때문에 고기질은 뭐 믿고 오셔도 됩니다. 유월 현재 맥주 소주 할인 이벤트 중이니까 참고하면 되겠고요. 물가가 많이 올라서 손님 입장에서 이런 이벤트를 해주시니까 참 감동입니다. 메뉴를 한번 보실게요. 크게 보면은 한우, 블랙앵거스, 특수부위 당일 한정 소량 메뉴, 그 다음에 한정 추가 메뉴를 볼 수 있겠네요. 소고기 부위를 다양하게 맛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소 한 마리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한우이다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하진 않아요. 하지만 부모님이나 귀한 분 모시고 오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제일 좋은 건 뭐, 예, 남이 사주는 게 뭐 제일 좋죠. <laughs> 여기는 전국 지역별 술을 팔더라고요. 제가 또 이런 거 못 참거든요. 여러분들도 오셔서 자주 접하지 못했던 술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찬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요거 요거 물건입니다. 이게 아삭하게 씹히는 오이고추에다가 상큼하고 달달한 매실 느낌이 살짝 나면서 고소한 게, 와! 저는 요거 집에 들고 가고 싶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너무 탐났습니다. 이 화로. 제대로 된 참숯이 나오더라고요. 아, 이거 나름 감성 있쥬? 드디어 님이 등장하셨습니다. 다섯 가지 부위로 되어 있고요. 딱 보기에도 신선함이 바로 느껴졌었습니다. 화력이 세서 그런가 고기가 금방 익고요. 내부는 레스팅이고 나발이고 그냥 먹으면 맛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미쳤죠? 입에 넣자마자 그냥 육즙이 그냥 팍 터지는 게. 자, 잠시 진정하시고 심호흡 한번 하겠습니다. 요럴 때 빠질 수 없죠. 좋은 안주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. 와사비 올려서도 한 점 먹겠습니다.
참수 뒤에 올라가 있는 넓으니 하, 행복하다. 추가로 꽃살 올리고 잘 익은 제비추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톳이나 안창과 같은 그런 진한 육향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. 와, 여기 차돌은 진짜 실합니다. 저 차돌 얇게 썰어서 먹는 것만 접해봤거든요. 근데 여기는 어, 두께가 두껍고 이 차돌 특유의 기름짐이 두꺼운 씹는 맛과 더해져서 진짜 쫄깃쫄깃하면서 아주 기름진 제대로 된 차돌을 진짜 경험해 본 것 같아요. 남은 부위들 다 불판에 올려놨고요. 그 다음에 제비추리가 한 세 첩 남아가지고요. 그것도 마저 좀 올리겠습니다. 저는 이 고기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퇴근 후 지치고 힘든 심신을 이 고기들과 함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